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여기는 지구의 모든 아름다움이 깃들어있는 그곳 환상의 섬 제주특별자치도입니다. 이렇게 새로운 현장에 또 왔습니다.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. 아 길을 개척해서 가야 돼요. 저기까지 저 멀리까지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냐요. 큰일 났네. 제가 하는 일은 이제 지적 경계를 찍어야 되는데 이제 워낙 풀숲이고 돌도 있다 보니까 지적 경계를 찍을 수 있게 이제 자리를 또 만들어줘야 되는데, 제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옛날에도 이런 경험이 한번 있었습니다. 정글 탐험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여기는 좀 다른 정글입니다. 여기는 좀 산악이 좀 구비되어 있는 그런 정글이라 해야 되나. 도면을 봐봤는데 묘자리가 있긴 있었어요. 근데 제가 물어봤는데 그거는 이장을 다 해갔다고. 제가 본 거는 옛날 도면입니다. 근데 저런 게 꼭 무덤같이 생겼어. 저렇게 봉우리가 튀어나와 있다 해야 되나? 저런 거 좀 의심을 해봐야 돼. 확인은 필수입니다, 필수. 이런 지대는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벌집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땅벌 같은 것들. 제가 혼자 뭔 자신감으로 벌초를 하러 <laughs> 산을 갔는지 모르겠어요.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. 혼자 가지 마십시오. 막 벌초를 하다가 땅벌에 한번 쏘여가지고 너무 놀래서 기계고 뭐고 다 던지고 <laughs> 도망쳐 내려왔습니다, 산에서. 진짜 잘못하면 굴러 떨어지겠는데. 저 앞에까지 가야 돼, 저 앞에까지. 어떻게 가냐 이 말이오. 그나마 회전 링크가 나를 위안을 해주구나. 이런 식으로 그냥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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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젖어버려 그냥. 아 여기는 도저히 뭐 자신이 없습니다. 괜히 올라갔다가 억울해질 수도 있으니까 제가 팔이 닿은 데까지만 좀 여기서 쳐내고 밑으로 좀 내려가서 어떻게 또 저거를 한번 긁어봐야 될 것 같은데 따블이 하기에는 너무 험난한 일인데 이거. 너무 아 이렇게 뭐야, 돌담도 저기 누가 이미 손을 한번 댔구만. 암 사이사이에 풀이 많아서 채바가지로는 도저히 뭐 깨끗하게 안 돼가지고 몇 바가지 들고 왔습니다. 야, 산에 있는 모기라 확실히 세네, 세. 얘들이 뭐 배고픔을 많이 겪었는가. 와, 한번 빨렸는데 주사기로 꽂아온 줄 알았어. 이상합니다. 아프면서 간지럽습니다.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지금 작전상 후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후퇴는 돌 어마어마하게 깔려있고 또 위에 흙으로 대충 덮어놔가지고 푹푹 빠져, 푹푹 빠져. 작전상 후퇴했다가 생각 좀 해보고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내가 웬만하면 작전상 후퇴를 안 하는데 이거를 <laughs> 좀 옆으로 한번 공략해볼까? 장비도 몸살나고 저도 몸살나게 생겼습니다 지금. 아야야야야. 막판에 아이고 다 왔는데 진입을 할 수가 없네. 빨리 갔는 데까지만 열심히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도저히 제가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. 이 텐이 하던가 뭘 하던가 해야 될 것 같고, 자기 영역에 지금 침범했다고 멧돼지가 한 번씩 출연도 해줘야 되는데 멧돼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제주도에 멧돼지가 있나 근데? 있긴 있겠죠? 아 여기 돌담이 장난이 아니게 길게 돼 있습니다.
옛날에 여기가 뭐였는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위에는 지금 텐 두 대가 열심히 니구리를 치고 있습니다. 네, 밥을 던져주면서 일감을 늘려주고 있습니다. 어우, 야, 장비가 여기 세 대나 있으니까 꽉 차있네. 이거 한 명이라도 박자가 잘못해가지고 붕대 때려보면 이거 개박살 나가는데. 아, 나만 개박살 날까? 궁금하네. 야, 어디까지 굴러가, 이씨. 야! 야, 임마! 어우, 씨. 아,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아, 씨. <laughs> 원래 이 계획이 아니었는데. 자, 이 부분도 건물짜리 터파기가 들어가야 하므로 위에 있는 자재들을 치우겠습니다. 아사. 아, 핸들, 방향을 잘못 잡았다. 아까 이 드럼통으로 뭐 하려고 했냐면, 저 이거 좀 세워보려고 했는데 이게 안 되고 굴러가 버려가지고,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<laughs> 세우려고 했는데, 아, 아까 굴러가가지고 뜻하지 않게 유튜브 각이 하나 또 나왔었습니다. 아이고. 자, 그 다음 여기 좀 쌓여있는 흙을 한쪽으로 좀 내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얼마만에 이 마사토가 약간 낀 흙이래나, 이거 거의 뭐 마사토긴 하긴 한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이렇게 고운 흙을 본 지가 얼마만인지. 이거 정말 좋네. 근데 이런 흙이 저는 오히려 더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렇게 막 잘 다져지는 것 같지도 않고 많이 좀 다져줘야 되고, 비 온 날에는 이게 완전히 쥐약이어가지고 저만의 최적화로 맞춰진 니구리, 니구리인지 곰팡이인지 잘 모르겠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이 바가지를 교과서처럼 이렇게 오므려서 떠서 이렇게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. 니구리인지 곰팡이인지 이 기술은 빨리빨리 쳐내야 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끌고 와서 바가지 다 안 접어도 돼요, 이거. 네? 자, 이런 식으로 굳이 바가지 접을 필요도 없습니다. 그냥 쑤셔갖고 뜨면 돼요, 이렇게. 그럼 알아서 흙이 들어옵니다, 바가지. 아, 이런 식으로 스피드 있게 거의 비슷합니다. 텐이 한 바가지 풀 때 저는 두 바가지 푸니까 어느 정도 양도 비슷한 것 같고, 이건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팔만 제가 좀 짧을 뿐이지 어느 정도 흙량은 비슷하게 이렇게 칠 수 있는 것 같아요. 곰팡이인지 니구리인지 모르겠지만. 예. <laughs> 여기서 좀 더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 뭐냐면 바로 옆으로 삐뚤어서 <laughs> 흙량 이렇게 해도 많이 떠져요. 생각보다 많이 떠집니다. 예, 이렇게 바로 꽂아갖고 그냥 이렇게. 이것도 뭐 흙이 고와야지 뭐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? 흙이 고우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. 돌덩어리 흙에서 이렇게 해버리면 바로 장비 작살나지 않겠습니까? 네, 상황에 따라서.